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보육실습 진행 교육 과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볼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 2015년도에도 만든 영상이 있는데요. 그 자료를 통해서도 많이 도움이 되시겠지만 이번에 좀 개정된 내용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잠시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보육교사 실습은 일단은 여기 중요한 부분이 이제 개강이랑 종강일이 조금씩 다 차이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개강 종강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이버 대학이라든지 뭐 대학교 평생교육원, 뭐 원격 기관에 따라서 개강 종강일도 다 틀리고요. 이 정원제 수업으로 마감이 되다 보니까 선착순 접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정규 개강은 3월 개강, 6월 종강, 뭐 9월 개강, 12월 종강, 이게 정규 개강이고요. 뭐 7, 8월, 뭐 1, 2월에 하는 계절학기도 있고요. 그 이제 원격 기간 같은 경우는 그 사이사이에 또 개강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접수 같은 경우는 사이버대학교는 뭐 이제 9월 개강은 6월 1일부터 접수가 시작이 되고요. 대학교 평생교육원은 이제 뭐 상시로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개강하기 그래도 한 달 전까지는 접수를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되실 것 같고요. 원격 기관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2달 정도 간격으로 개강을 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여기 좀 정리를 해볼게요. A 학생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학생이 이제 어린이집에서 실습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실습 대학교는 또 어떤 건지 또 이렇게 많이 질문 주시는데요. 자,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실습 대학교에 실습 과목을 수강 신청을 하고 나서 이 개강일과 종강일 사이에 어린이집에서 실습 진행을 해 주셔야 되십니다. 일단 현재 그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평가 인증이 된 기관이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실습 과목을 위해서 이제 선이수 과목들이 이제 있는지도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네 가지 좀 질문들 모아봤습니다. 자, 이 보통 보육실습 과목을 위한 선이수 과목이 있는 곳이 있고요. 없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기관들마다 접수하기 전에 꼭 물어보셔야 돼요. 담당자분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 그 해당 기관 쪽에 이제 대학이나 뭐 평생교육원, 원격 기관을 통해 물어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 A 학생이 실습 대학을 통해서 이제 신청을 한 다음에 이제 실습 대학에서 실습 일지를 다운받아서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이 이제 240시간 정도를 실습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무튼 그 실습을 진행하는 것과는 별도로 이제 학교에 참석하는 오리엔테이션 수업이 있어요. 적게는 이제 한 번에서 뭐 많게는 5번 이상까지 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자, 보통 사이버 대학은 한 번 정도로 진행을 하는 곳이 많이 있고요. 이 대학교 평생교육원은 평균 5번 이상 참석을 하게 되고요. 이 원격 기관들은 평균 2번 정도 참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 A라는 학생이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서 실습 대학교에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실습 대학교에 수강 신청을 하고 나서 어린이집에서 240시간을 실습하는 것과는 별도로 이 학교에 참석하는 오리엔테이션 수업이 있고요. 이 보통 오리엔테이션 주말은 이제 수업 같은 경우는 주말에 이제 진행되는 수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습을 하게 되면은 교수님이 평가를 하게 되고요. 나중에 실습 일지를 이제 교수님이 이제 보시게 되겠죠. 그래서 합격 점수는 80점 이상이 되시면 합격이 되시게 됩니다. 이런 것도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어린이집에 교수님이 직접 방문을 하게 되나요? 보통 방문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가기 전에 미리 어린이집이나 이제 학생분한테 연락을 하고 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은 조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린이집에서 실습하는데 대학에 신청을 왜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좀 설명을 디테일하게 좀 드려봤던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요. 실습 과목을 위한 선이수 과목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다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이 실습 과목도 3학점짜리죠. 그 3학점짜리 학점 인정 신청은 언제 할 수 있냐면은 1월, 4월 또는 7월, 10월 1년에 이렇게 4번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간에 맞춰서 성적을 등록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실습 과목 신청 비용 또한 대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으신데 평균 이제 30만 원 정도 이제 비용이 들어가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좀 질문 많이 하시는 게 현재 보육실습이 예전에 160시간에서 240시간으로 변경이 됐죠. 근데 240시간이 꽤 길다 보니까 연속으로 뭐 240시간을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뭐 연속으로 240시간을 꼭 해야 된다라는 그런 학교들도 있을 거고요. 120시간씩 두 번에 나누어서 한 학기에 그 이제 중간에 좀 텀을 두고 이렇게 진행이 가능한 그런 곳들도 있다 보니까 꼭 신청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하루에는 이제 최대 아침 9시부터 6시까지 해서 8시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240시간을 하기 위해서는 예전에 160시간 할 때는 20일만 하면 됐었는데 요새 10일이 더 늘어나서 총 30일 정도로 하셔야지 이제 240시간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한번 더 해볼게요. 이 보육교사 자격증은 이 보육자격관리 사무국에서 나오는 국가 공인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 보육교사 자격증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보육교사 실습 일지를 이 대학에서 나중에 받을 수 있거든요. 그 실습 일지를 반드시 내야 되기 때문에 보관을 잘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저학력 증명서, 필요하죠. 전문대학교 이상 졸업한 증명서가 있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타전공 학위증이 필요합니다. 특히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하신 분들은 최소 12과목에서 12과목만 들으셔도 학위증은 나오시니까요. 이게 이제 뭐 전문학사 타전공 학위증도 있고요. 학사 타전공 학위증도 있다 보니까 아무튼 이 학위증까지 필요하신 부분이고, 그리고 보육교사 이수 과목 성적표라고 해서 현재 이제 17과목으로 변동이 됐죠. 그 17과목이 포함된 성적표도 반드시 있으셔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은 보육 실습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A 학생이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실습 대학교에 수강 신청을 해야 되고요. 이 실습 대학교에 수강 신청을 하고 나서 만약에 뭐 개강일이 3월에서 6월, 종강일이 6월이라면은 3월과 6월 사이에 이 어린이집에서 240시간의 실습을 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이 어린이집은 평가 인증이 된 기간이어야 됩니다. 그 실습을 하면서 학교에 참석하는 오리엔테이션 수업이 있는데 사이버대학교는 한 번, 대학교 평생교육원 5번 이상, 원격 기관은 2번 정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격 기관이나 사이버대학교 쪽이 인기가 많아서 조기에 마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실습을 하고 나서 교수님이 평가를 하게 되고요. 실습 일지를 그 평가한 것들을 바탕으로 80점 이상이 되면은 합격이 돼서 그 부분을 이 학점 인정 신청 기간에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보육실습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아무래도 이제 보육실습 과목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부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현재 이제 기관들 보면은 대행 사설업체들도 많다 보니까 이 전화 상담만으로는 확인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 카페라든지 그런 실질적인 후기나 이런 팩트 부분들을 직접 보시고 눈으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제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 원격 기관을 통해서 이제 OT 횟수가 2번 정도 진행이 될 수 있는 곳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보육교사 실습 진행 관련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하단 채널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